Unwrapper and Defender 시스템은 대량 운송을 위해 랩핑된 물류용 종이박스, 음료 캔 등 다양한 제품에 감겨진 비닐 및 밴딩을 자동으로 제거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지속되는 인력난, 작업자 실수, 작업 효율성 등 다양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하여 개발되었습니다. 턴테이블에 올려진 제품을 센터링하여 정위치하고 센서를 통한 X, Y, Z 방향 서치를 하여 제품의 틀어짐을 확인 후 보정합니다. 보정된 제품을 열풍 히터에서 적정 온도로 조절된 뜨거운 공기를 사용해 제품에 손상을 주지 않고 비닐만 녹여서 커팅합니다. 열변형이 발생 가능한 제품의 경우 에어 커팅기 칼날을 이용하여 비닐을 절단할 수도 있습니다. 절단된 비닐은 로봇 gripper를 이용하여 폐기 영역으로 이동하며 배출 롤러를 통하여 파쇄기로 이동 후 파쇄 작업이 진행됩니다. 아라에서 개발한 투디 비전 시스템은 기본적인 이미지 판독, 보정, 측정 기능을 제공해 다양한 상황에서 이미지 인식이 가능하며 일반 자동화 시스템에도 범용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비전 시스템은 제품의 밴딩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보정하여 에어 니퍼가 정확히 밴드를 커팅할 수 있도록 합니다. 절단된 밴드는 로봇 gripper를 이용하여 폐기함으로 이동되며 일정한 길이로 커팅 후 폐기됨에 따라 부피를 줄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